밝아 밝아. 몇 판 돌렸는지 볼 수 있나? 어, 캐릭터로 그거 한 거? 어, Mayhem. 대혼란, 대혼란, Mayhem. 대환장. 이게 더 낫겠다. 대환장. 대혼란. 아우 시끄러. 아우 시끄러. 아우 시끄러. 난, 어이, 총을 줘라. 오! 봤는데. 아씨, 어, 나도, 근데.
여기 조준경이야. 스나이퍼용이다. 여기 Evo shield. 레벨 3.
아, LMG. 이번에 램패스에 플랫라인이 있으네. 내가 램파트인 사실을 까먹지 말자. 오, 야, 이거 봐. 어, 온, 또 저번처럼. <laughs> 어, 너무 벌써부터 싱글벙글한데. 아, 한 들어야 되나? 아, 씨. 아, 근데 이거 하면 너무 루즈해져서 게임이. 아니, 몰라. 그냥 들어. 나한테 뭐라 할 사람 아무도 없다. 응? 무슨 소리? 뭔 소리야? 야, 야, 팀에 도움이 되는 그거잖아. 아, 이건 좀. 아, 이건 좀. 이거가. 아, 3에바로 기각되었습니다. <laughs> 이거 머쓱하면서, 아, 이건 좀 짤 알아. 아, 그거, 아, 이건 좀.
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.
음,
레벨 1.
그, 램페이지라서 많이, 많이 들어간다고. 어, 그리고 그거잖아. 램파트라서 장탄수도 많다고. 그래서 1레벨 상관없다, 이거야. 참, 램파트가 좋았던 게, 그 스핀 너프 먹었을 때, 어, 소리가 나는걸? 어, 어, 났어, 났어.
링이 멀리 있는데 1분이면 다친다.
뭐지?
달리자고 친구들.
밑에 뭐 있나, 여기?
버그인가? 쉣.
조금 뛰어야겠는데, 친구들. 링이 45초 후에 닫힌다.
그것만 유독 크게 난 거 보면 그런 거 같긴 해. 와. 얘네들 소스 엔진인가? 어, 테름이 왜 버려? 테름이 필요한데. <coughs> 참나 이 램페이지가 <coughs> 그거 뭐냐? 그거 맞추기가 좀 힘들어. 탄속 맞추기가 좀 힘들어.
새로운 킬 리더가 나왔네. <laughs> 여기 너무 좋은걸?
윙맨만큼 느린 것 같은데. 300.
링은 움직이는데 우리 모두 링 밖이야.
참 애매하네.
이럴 때 죽는 건 좀 그렇잖아.
자, 죽일 준비는 끝났는데,
군대 절반 남았다. 다들 멋진 신발 신고 왔지? 이제 장례식이 펼쳐질 거라고.
죽일 준비는 다 했는데 왜 애들이 없지? 허허. 시어였으면은 느낄 수 있었을 텐데.
케어 패키지가 떨어진다.
뭐야? 왜 안 열려있냐? 여섯 단차. 과연 있는 것 중에 어떡하니, 나비.
새로운 킬 리더가 나왔다. 한번 만나보고 싶은데.
야, 나와줘, 얘들아. 두근두근 charge rifle scope로 한번 볼까? 빨간색 안 보이는데. 허허. 어? 스나자리.
저쪽에 광대가 보인다.
나이스 베이컨. 볼트로 지지고 있네. 뛰었다. 점프.
여기로 가고 싶은데.
아, 이게 아니야.
아, 미안. 잘못 말했어.
대공포 발사쇼 준비?
근처에 적이 보인다.
쏠까? 잠깐만, 나 자리 좀 잡. 그 좀 깔아야겠다. 야, 차지 라이플의 램파트의 맛을 봐라.
소감패물 쓰기.
어, 뭐야, 들어가는겨? 뭐야.
우산 들고 있어라.
어, 그래. 밑에도 있다.
어이, 사격 중이다.
이 새끼 파밍을 해? 안 되지. 이 새끼. 난 평등한 사람이라서 다 친다고. 좀 아플 텐데, 이 친구들. 아, 안 보여.
증폭 엄폐물을 설치한다.
야, 나도, 큰일 났다, 이거. 어, 오고 있었구나, 이거. 씨, 몰랐네.
너클 클러스터 배치.
나이스. <laughs> 이 맛이지.
저게 분대 마지막 녀석이야.
피닉스 키트 사용 중이다.
클러스터 배치.
링 카운트다운 시작.
클러스터 발사. 장전 중. 너클 클러스터를 쏘.
어디, 아, 뒤에 있구나. 나와봐, 친구들. 다운.
날 쏘고 있다.
제발, 일로 나와봐봐. 여기 있어. 나이스. 고맙다, 얘들아. 우리 밥이 돼줘서 고마워. 미안하고 고맙다.
너클 클러스터 발사.
미안하고 고맙다.
허허, 재미를 보면 가짜 진짜가 어디 있겠어. 어허, 재미를 보면 그게 진짜인 것이거늘. 뭐야, 5명밖에 없어? 음, 차지 라이플도 세 탄창밖에 안 남았.
여기 광대 하나 있다.
쏘고. 어, 음, 차라한테 깝치냐?
장전 중.
실드 충전 중.
이 맛에 차라 쓴다.
쉴드를 채우겠어.
저 있네.
저쪽에 적 하나 있다, 친구들.
빼꼼 해봐. 표지야. 다 보여. 일로 간다.
친구들, 이쪽이다.
아, 여기 있는데?
그거 취소하지.
뭐야? 일로 간다.
여기 뭔가 좋은 게 있을 것 같아.
옮긴다. 자리 그쪽으로 도는 중, 상혁이 이쪽으로. 어,
링은 가까이 있어. 가게 무섭다고?
음,
이미 늦었어.
장전 중. 어서 나가신다.
어디지? 핑 때문에 잘 맞네? 우리 핑 밀려서 잘 맞는다. 어, 저기 두들겨 맞는다. 어딨지? 여기 있다.
클러스터 발사. 장전 중.
스나탄,
적군대를 몰살했다. 쉴드를 채우겠어.
탄조. 오, 맛있는데?
적군대 둘 남았다. <laughs> 예절 교육을 시켜주자고. 저길 봐. 케어 패키지가 오고 있어.
저기 있던데. 여기 있었는데?
또 있다.
방금 봤어?
니들 아프지 않니?
쉴드를 충전한다.
다른 분대는 뭐하냐?
줄 없나? 아,
친구들, 여기 복제기가 내려온다.
줄이 없구나. 이제 스나탄이 얼마 없어.
여기 스나이퍼 탄약이다.
한 발. <laughs> 한 발이면 쏴지나 이거? 아, 참 맛있는데. 됐다. 뭐 램페이지로 싸우지 뭐.
마다로도 폭격. 머리 조심해라.
증폭 엄폐물 배치.
테르밋 좀 챙겨야겠다. 약간 스나 버릴게다 이제.
여기로 가는 건 어때?
됐다.
1분 후에 링이 다가온다. 지금까지 잘.
글로 가야 돼.
엄폐물 회수 중.
링이 가깝다. 훌륭해.
자, 긍정 긍정.
49초 남았어.
이기자 이기자. 고생해서 차지 라이플. 모든 킬은 너에게서 나왔다. <laughs>
링은 가까워. 30초 남았다. 움직이.
차, 차라로 딴 거 처음인 것 같은데. 근데 빨간 못 만든 건 좀 그렇네.
10초. 링은 가까워. 집중하자. 치료 중. 잠시만.
좋았어.
케어 패키지가 온다. 벌써 기대되지 않아?
저쪽에 멍청이 하나.
저까지 붙었나? 아, 신라를 안 썼구나. 신라 있잖아. 이걸로 쭉 때리면 되겠는데. 램페이지 충전.
내 몸둘거리는 수 있겠어.
그거 있어?
뭐?
어, 보이네.
문 열어, 이 자식들. 어, 상현. 아, 이거 개딸피. 나이스.
과.
좋아.
장전.
나이스. 시, 시,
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.
시, 시. 호날두. <laughs> 어, C래.